안녕하세요. 타로쌤 아테나입니다. 오늘은 천칭자리 칠 번 파트너 동료 카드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 이 카드는 천칭자리와 금성으로 조합되어 있습니다. 천칭자리, 조화 균형을 제일 중요시 여기는 별자리죠. 우아하고 친절하고 부드러우며 아름다움에 대한 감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주관이 강하고 뚜렷합니다. 웬만한 일에는 흥분하지 않는 침착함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예의가 바르며 겉모습도 무관하지 않고 우아하고 부드럽게 보입니다. 금성, 사랑과 애정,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관계를 맺는 기능, 사랑과 예술, 아름다움에 대한 인식, 관계와 조화 등을 해석하는 지표로 쓰입니다. 무엇을 아름답고 가치 있게 여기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랑의 방식, 애정을 표현, 관계를 맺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자, 금성이 천칭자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랑의 방식, 애정을 표현, 관계를 맺는 방식에도 조화와 균형을 중요시 여깁니다. 이 카드를 뽑은 사람의 성향을 볼까요? 먼저 사랑의 성향, 사랑의 성향은 어떤지 보겠습니다. 잘 맞는 상대를 만나고 싶어하나 저울질을 하며 예의 바르게 대하다가 놓칠 수 있습니다. 자, 한 사람은 사랑의 열정으로 대하나 다른 사람은 머리로 상대를 대하는 상황입니다. 더 풋풋한 사랑을 하고 있고 교감하고 소통을 잘하는 사랑을 하고 있고 부드럽고 핑크빛 무드가 묻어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서로에게 잘 맞습니다. 사랑도 조화롭게 예의 바른 눈으로 말해요. 자, 그럼 업무적인 성향은 어떨까요? 미적 감각, 아름답게 꾸미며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하며 쇼윈도 디자이너 같은 걸 잘할 수 있습니다. 우아하고 기품이 있고 아름다운 것을 알아보는 안목도 있어서 명품, 모델, 디자이너 이런 일도 잘하죠. 여러 가지 가능성과 대안을 비교하고 판단하고 저울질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자, 그럼 인간적인 성향은 어떤지 보아볼까요? 조화롭고 공정하고 공평하며 자신을 꾸밀 줄 아는 로맨틱한 여성, 사교적인 남성. 차분하고 파트너십이 좋고 예의 바르고 침착합니다. 온화한 인간관계를 유지를 잘하죠. 자, 평화롭고 유유자적하며 기품이 있고 미적 감각이 있는 편안한 사람입니다.
자, 부드럽고 우아한 평화주의자로 지성과 이성, 감성이 조화롭게 발달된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시 여기며 사려가 깊고 조화 균형을 잘 지킵니다. 일과 휴식, 이성과 지성, 감성과 감정, 정서 등 삶의 모든 영역에 조화 균형이 잘 맞춥니다. 예술적 감각이 재능이 많으며 상큼, 산뜻하며 지적이며 논리적인 사고 능력이 있습니다. 감정이나 기분 변화의 폭이 적고 안정적, 주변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함께 있으면 안락하고 평화롭고 유자작한 느낌을 주게 합니다. 자, 오늘은 천칭자리 칠 번 파트너 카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쌤 아테나였습니다.